설악산 소공원에 가서 차박을 하고, 아, 내일 아침 일찍 금강굴에서 일출을 보기 위하여 지금 출발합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일곱 시 이십칠 분입니다. 여러분, 소공, 소공원에 가서 뵙겠습니다. 아, 지금 양양의 정안해변 앞에 차를 이렇게 차박하기 위해서 세팅을 한 상태에서, 아, 가림막, 창목 가림막하고, 저기 이거 뭐야, 모기장, 어? 앞, 앞 창문 모기장, 뒷창문 모기장까지 싹 친 상태에서, 아, 우리 소렌토 우리 호텔입니다. 싹 이렇게 내부를 보시면은, 아, 대장님은 뭐 이렇게 바쁘게 움직이고 있어요. 저기 끝에 보이는 동그란 게, 아, 선풍기, 선풍기고요. 바로, 바로 앞에 여기서 보면은 보이시나 지금? 아, 동해 앞바다.
저 밖에서 찍어야지 잘 보이지.
아, 동해 앞바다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자, 차 후면에서 후면도 이렇게 보면은 참 모기장을 친 상태예요. 트렁크 열어놓고,
어, 그 맞아, 목이 들어가.
자, 이쪽에서 한번 삥 둘려서,
어, 저기 뭐, 문 닫아서 모기 들어가.
예, 바닷가에 지금 파도가 치고 있고 저기 오징어 배들도 떠 있네요. 어제 차박을 하고요. 금강굴과 아, 비룡폭포, 그 다음에 토왕성폭포를 보러 가기 위해서 지금 나왔습니다. 파도 치는 동해 앞바다 정암해변을 보고 계십니다. 파도멍, 바다멍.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도구리 등산입니다. 오늘은 설악산을 찾았고요. 일주문을 통과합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날씨가 많이 흐리고 엄청 안개 낀 날입니다. 운무로 가득 찬 설악산. 오늘은 음, 팔월 이일이고요. 지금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아, 금강굴과 오늘은 비룡폭포, 육담폭포, 아, 그 다음에 토왕성폭포를 오늘은 산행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아, 안전한, 아, 트레킹 코스가 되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자, 금강교 다리를 지납니다. 비가 왔는데도 주차장이 만차예요. 그 주차비가 올랐네요. 오천 원에서 육천 원으로. 입장료도 삼천오백 원인 걸로 알고 있었는데 사천오백 원으로 올랐습니다. 물가가 다 올라서 그렇죠 뭐. 아, 너무 좋습니다.
그래도 저번에 왔을 때 우리 삼천 원씩
네, 지금 올랐어요. 아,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는 권금성을 밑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권금성, 와, 멋집니다. 신흥사에서 아, 지금 현 위치고요. 어, 금강굴까지는 아, 한 시간 반 정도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선대까지 한 시간, 비선대에서 금강굴까지는 한 삼십 분 갔다 오겠습니다. 무장의 길로 출발합니다. 이렇게 큰 나비 처음 봤네. 배추나비나봐. 비선대 가는 무장의 길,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구름에 쌓여있는 미륵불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 너무 멋있어요. 비선대의 모습입니다. 비선대 앞에 왔고요. 이 왼쪽으로 가면은 이제 천불동 계곡 쪽으로 아, 가는 방향이고요. 우리는 오른쪽으로 계단 타고 금강굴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아, 돌계단 오르막길로 시작을 합니다. 자, 금강굴로 갑니다. 오십 분 정도 걸렸네요. 오십 분 걸렸고요. 금강굴까지 한 삼십 분 예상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금강굴 오르는 길이죠. 마등령 가는 길. 돌길로 이루어져 있죠. 아, 이건 뭐 맨날 새벽에 공룡능선 갈 때나 가봤지 뭐 이렇게 낮에는 또 처음 와보네요. 새롭습니다. 어떻게
이상해서 그런데, 어.
회장님 어떤 오늘 금강, 금강굴 가는데 어떻습니까?
어, 길이 맨날 밤에만 가다가 낮에 가니까 처음 온 길 같아.
네, 그래요. 금강굴 열심히 올라가 봅니다.
이렇게 이뻤나? 아니, 마등령 길이 이렇게 이뻤나 싶어.
에, 마등령까지는 삼 점 오 킬로미터인데 성질 같아서는 지금 올라가고 싶지만 오늘은 그냥 참고 금강굴만 보고 비룡폭포와 토왕굴, 토왕산, 토왕폭포 보겠습니다. 토왕성폭포.
여보, 비 오는 날 마등령 가니까 거기 폭포도 다 있어.
음, 그러니까요. 저런, <laughs> 저런 조그만 폭포도 다 있네요.
비, 비 오는 날 낮에 마등령 가니까 이런 폭포도 본다.
예.
<laughs>
이야, 여기까지 지금 한 시간 정도 걸려서 올라왔고요. 금강굴 방향으로 갑니다. 이제 이백 미터만 가면 금강굴에 도착할 수 있고요.
저기 전망대 있다. 빨리 가자. 여보.
아, 금강굴 올라가는 길인데요. 지금 계단, 철계단이 되는데 옛날에는 저렇게 돌계단으로 올라가 있었나 봐요.
아우, 다리야. 아우, 다리야.
아, 멋있습니다. 운무에 쌓인 설악의 풍광을 보고 계십니다.
와. 와, 와.
전망대에서 금강굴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아, 멋있죠?
저기가 공룡인가? 이게 세전봉인가, 여보? 여기 뻘럭뻘럭, 어?
아니에요. 아닙니다.
제가 세전봉 같아. 야, 다행히 올라오니까 비가 멈췄어.
또 하루 멀어져 간다. 내 품은 한 비행기처럼 작기만 내 기억 속에 무얼 채워 살고 있는지 점점 더 멀어져 간다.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에
형제 폭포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장관입니다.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 조금씩 잊혀져 간다.
수영장으로 또 가야지. 응, 바로 이런 걸로 아, 이렇게 바위에서 이렇게 타고 흐르냐? 자기야. 찍어야지. 물이. 바위에서 물 떨어지는 것 봐.
아, 여기까지 한 시간 이십 분 소요됐고요. 자, 다시 지금 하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 열두 시입니다.
자, 한 시 이십 분에 자, 비룡폭포와 명왕성폭포, 아, 명왕성이 아니라 토왕성폭포 방향으로 갑니다. 이 점 팔 킬로미터 토왕성폭포로 가보시죠. 자, 비룡폭포 이 점 이 킬로미터, 토왕성폭포 이 점 육 킬로미터, 육담폭포부터 갑니다. 수량이 많죠? 좋습니다. 자, 토왕성폭포 기다려 간다.
자,
육담폭포, 토왕성폭포 가는 초입입니다. 오늘 왔더니 수량이 많아요. 기대가 됩니다. 비룡폭포 가는 길도 너무 이쁘네요.
숲이 너무 좋지.
음, 너무 좋습니다.
거기다 비까지 오니까 더 운치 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비 오는 날만 오네.
비 오는 날만 와요.
어, 언제 때도 비 오고.
육담폭포 사백 미터 남은 지점, 여기서부터 이제 돌계단 시작입니다. 육담폭포 바로 직전입니다. 와, 시원해. 장관입니다. 육담폭포 금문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안방에서 육담폭포를, 비오는 날 육담폭포를 보고 계십니다. 육담폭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비룡폭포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와, 엄청납니다. 비룡폭포를 뒤로 하고, 자, 토왕성폭포 사백 미터, 오늘의 하이라이트 토왕성폭포로 갑니다. 올라갑니다.
비룡폭포에서 토왕성 폭포까지 사백 미터 구간입니다. 데크길로 되어 있고요. 아, 거의 뭐 마에 사백 미터입니다. 굉장히 힘들고 땀이 많이 납니다. 아, 역시 토왕성 폭포 보러 가기가 쉽진 않군요. 자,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이 토왕성 이거 폭포 이거 있으니까.
토왕성 폭포를 뒤로 하고 하산 시작합니다. 세 시입니다. 안개 속에 토왕성. <laughs> 어, 마지막에 또 발 한번 담그고 마지막 코스죠. 아이고 시원하다. 설악산에서 오늘 아주 재밌게 잘 쉬고. 와, 이거 토왕성 폭포에서 내려오는 물이에요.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시원해. 자, 오늘 설악산을 아, 여섯 시간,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소요하면 뭐 금강굴도 보고 뷰, 설악산의 뷰도 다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폭포도, 폭포도 여러 군데 이것저것 다 볼 수 있는 아주, 아, 설악산을 간단하게 다 맛볼 수 있는 코스입니다.
힘들어졌어, 힘들어졌어.
<laughs> 여러분, 설악산에 비 오는 날 꼭 오셔서 이렇게 간단하게 두루두루 보시고 가시길 바랍니다. 어떠셨어요, 오늘?
아직 안 끝났어요. 설악산 즐기기. 그죠?
아, 그래 또 있습니까?
그러면 내 코스가 벌써 끝났나? 땀 흘렸으니까 이제 목욕을 하러 갑시다. 척산 온천으로 가겠습니다.
척산온천으로 고고! 수고하셨습니다.
오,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여기 지금 우리 차 안입니다. 지금은 설악산에 갔다가 목욕하고 밥 먹고 배불러서 여기서 한 한두 시간 좀 쉬었다가 정선으로 가볼까 하는데 <laughs> 쉬는 사이에 저 요란을 떨고 있습니다. <laughs>